자, 학교 서치 방법은 가이드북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제가 세세히 설명을 하지 않겠지만, 자, 일단 web searching 하시는데 기본 랭킹 유에스 News 랭킹은 저희 그 유학원의 배너 유에스 News 있거든요. 거기 누르시면 다 전공별로 다 나와 있어요. 피디에프로 올려놨으니까 보시면 되고요. 그다음에 이제 어떤 교수랑 나하고 맞는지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 놓으시는 web searching 하셔야 되고요. 장학금 받고 가고 싶지만 장학금 받으시는 분 많지 않기 때문에 학기를 마치는 동안 재정적인 본인 상황에 맞는 학교 고르셔야 되고, 그다음 환경적인 요소를 다 먼저 이런 걸 다 고르세요. 이런 걸 다 고려하신 다음에 그럼 벌써 많이 학교가 줄거든요. 그런 다음에 admission requirement를 그때 보시는 거예요. 먼저 토플 몇 점이고 지알이 몇 점이니까 어디 가는 게 아니라 위에 이 상황이 다 맞는 학교 중에 어떤 걸 요구하는지를, 마감일은 어떻다. 그리고 세세히 보시는데 이런 admission 요강뿐만이 아니라 이런 에프에이큐까지 다 읽으셔서 각 학교별로 표로 만드시는 작업이 중요하세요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학교에서 요구하는 건 사실 그 minimum이니까 minimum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지금 그 selection process에서 두 번째 stage에서 상위 rank가 돼서 최종 합격이 목표니까 실제 합격한 분들의 데이터들도 모으셔야죠. 학교 안에 에프에이큐에 그 합격자 평균이 나올 수도 있지만 외부에 뭐 고해커스라든지 미국 사이트지만 GradCafe라든지 이런 데 가서 본인 전공이랑 학위 넣으시면 거기 이제 붙고 떨어진 분들의 데이터 올려져 있고, 옆에 다이아몬드가 표시된 거 누르시면 그, 그 지원자가 올려놓은 본인의 뭐 지피에이나 뭐 지알이 성적 이런 것도 보실 수 있거든요. 이런 걸 취합하셔서 엑셀로 자료를 만드시면 되세요. 내가 지원할 후보군의 학교를요. 뭐 많아도 상관없어요. 여기에서 이제 점수가 확장이 되면은 최종 지원할 학교를 정하셔야 되니까요. 이 표를 로드맵을 잡으셔서 이 학교들 중에서 가장 빠른 마감인 학교를 기준으로 scheduling 하셔야 되고, 제일 높은 토플 점수나 가장 까다로운 지알이 점수를 요구하는데 맞추셔서 나머지 그 기간 동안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.